전에는 신용불량자까지 가셨다고요?
아, 그쵸. 그 얘기를 하자면 이천육 년도에 이제 처음 장사를 시작했어요.
예.
일, 이 층 복층짜리 사십오 평짜리 해서 하다가 잘 되는 것도 안 되는 것도 아닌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가게를 마포 외역으로 옮겼고, 거기서 또 엄청 잘 돼서 영등포 양평동에 이제 백 평짜리 왔죠.
음. 백 평이요?
네, 백 평짜리로.
그 정도 손해를 보신 거예요?
삼억이 넘었어요.
아.
빚만.
그럼 내 투자금까지 합치면 더 되겠네요?
네네네. 폐인이 됐죠. 폐인 돼갖고 정신 못 차리고 이제 눈 뜨는 것조차 그 다음날에 눈이 안 떠졌을 정도로.
어.
그렇게 하다가 이제 옆에 어머니가 계시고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원점에서 다시 시작하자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돈 갚아나가고 갚아나가면서 백만 원, 오십만 원씩 조금씩 모아가지고 한 삼천만 원은 자본 만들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조그만 가게 테이블 네 개짜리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여기까지 온 거죠.
혹시 어떻게까지 아끼셨나요? 어.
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, 진짜. 십 원 한 장도 안 써가면서 먹고 싶은 거, 입고 싶은 거, 모든 것들 다.
음. 음.